삼 주차 세 번째 수업 시간으로 해상보험계약의 법, 법적 성질에 대해서 학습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반적으로 보험은 법적 계약을 통하여 미래에 발생할지도 모르는 경제적 손해를 보상하는 제도입니다. 그러므로 보험제도가 구체적으로 실행되기 위해서는 보험자와 피보험자 간에 반드시 보험계약이 체결되어야 하며 해상보험계약을 비롯한 보험계약이 지니는 법적 성질을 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먼저 낙성계약을 들 수 있습니다. 낙성계약이라 함은 당사자 간의 합의만으로 계약이 성립되는 것을 의미합니다. 계약은 당사자 간의 합의만으로 성립되느냐 아니면 그 밖에 특별한 법률 사실이 있어야만 성립되느냐에 따라서 낙성계약과 요물계약으로 구분합니다. 낙성계약은 당사자 간의 합의만으로 성립하는 계약이며 요물계약은 당사자 간의 합의 외에 어느 일방이 물건의 인도 혹은 기타의 급부를 해야만 성립하는 계약을 말합니다. 현상광고는 응모자가 특정 행위를 완료함으로써 계약이 성립되므로 요물계약의 일종으로 볼 수 있습니다. 해상보험계약은 당사자 상방의 의사표시 합치만으로 성립하고 계약 성립을 위하여 당사자 간에 아무런 급여를 요하지 않는 낙성계약입니다. 보험계약이 성립되기 위해서는 당사자의 일방의 청약과 이에 대한 상대방의 승낙만 있으면 됩니다. 즉 피보험자가 보험에 가입하고 싶다는 의사표시를 하고 보험자가 이를 승낙하게 되면 보험계약은 성립됩니다. 이 점에서 무역계약과 같다고 볼 수 있을 것입니다. 일반적으로 보험자가 보험증권을 교부해야 한다든지 피보험자가 일 회의 보험료를 납입해야 한다는 것 등은 보험계약의 성립에 하등 영향을 주지 않습니다. 대부분의 법률 및 보험약관에는 최초의 보험료가 납부되어야만 보험자는 그 보험자의 책임이 개시된다는 규정이 있지만 보험자의 책임 개시를 위하여 필요한 요건이지 보험계약의 성립에 영향을 미치는 요건은 아닙니다. 즉 그 보험료는 보험계약의 효력을 위해서 필요한 요건이지 보험계약의 성립과는 관계가 없습니다. 다음으로 불요식 계약이 있습니다. 불요식 계약이라 함은 성립을 위하여, 즉 그 계약의 성립을 위하여 당사자 간의 합의 외에는 다른 특별한 방식을 필요로 하지 않는 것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보험계약에서는 법률행위의 요소인 의사표시를 일정한 방식에 의해 행할 것을 필요로 하지 않습니다. 보험자는 보험계약자의 청구가 있을 경우에는 보험증권을 작성하여 교부해야 할 의무가 있지만 이것은 보험계약의 성립요건이 아니고 이미 성립한 계약의 효과로서 생기는 의무입니다. 그러나 보험계약을 체결할 때는 청약 의사표시로서 보험계약자는 보험청약서에 필요한 사항을 기재하고 서명 날인합니다. 소정의 보험청약서에 의하지 않는 청약에 대해서는 보험자가 승낙을 하지 않기 때문에 오늘날의 대부분 보험계약은 점차 요식화되어 가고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유상 쌍무계약이 있습니다. 유상계약이라 함은 계약의 효과로서 당사자들이 상호 대가를 치른다는 의미로 출연을 행하는 계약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매매, 교환, 임대차, 고용 등의 계약은 유상계약이며 증여 혹은 상속 등은 무상계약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쌍무계약은 계약의 효과로서 당사자들이 서로 채무를 부담하는 계약을 의미합니다. 이에 대해 편무계약은 당사자 일방만이 급부를 하고 상대방은 이에 대응하는 반대급부를 하지 않는 계약을 말합니다. 증여, 현상, 광고 등은 전형적인 편무계약입니다. 보험계약은 보험계약자가 보험료를 부담하고 이에 대해 보험자는 보험사고가 발생할 경우 보상금을 지급할 의무가 있기 때문에 유상계약이라 할 수 있습니다. 보험자의 보험금 지급은 보험사고를 전제조건으로 하기 때문에 보험계약을 유상계약이라고 할 수 있는가에는 이의가 있습니다. 그러나 보험사고가 발생하면 보험금이 지급된다고 하는 기대를 통하여 보험계약자는 경제생활의 안정을 도모할 수 있는데 이것은 곧 보험자가 위험을 부담하기 때문입니다. 위험부담 그 자체가 현실적인 유상계약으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한편 보험계약은 보험계약자가 보험료를 지불하는 데 대하여 보험자의 위험부담이 계약 성립과 동시에 채무로서 발생하기 때문에 양 당사자의 채무는 서로 구속관계에 있는 쌍무계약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보험계약의 사행계약성을 들 수 있습니다.
사행계약은 보험계약, 추첨, 경품 등과 같이 당사자에게 발생하는 손실 또는 이익이 불확실한 사건의 발생과 관련되는 계약, 즉 우연성을 가지는 계약을 의미합니다. 이에 반대되는 계약은 우연적 사실의 발생과는 무관한 실증계약 혹은 등가계약이 있습니다. 보험자는 우연적으로 발생하는 보험사고에 대해서만 그 손실을 보상하기 때문에 보험자의 보험금 지급은 우연성에 좌우되고 이에 따라 보험계약은 사행계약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점으로만 보면 보험과 도박이 유사하지만 보험은 위험을 제거하는 것이고 도박은 오히려 위험을 창출하는 것이기 때문에 근본적으로 차이가 난다고 볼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최대선의 계약을 들 수 있습니다. 바로 이와 같은 사행계약성, 앞에서 설명한 사행계약성인 성명 때문에 요구되는 것이 일종의 최대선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보험계약은 당사자들의 신의성실의 원칙에 입각하여 체결되는 최대선의 계약이라고 할 수 있는데, 이와 같은 최대선의 원칙은 보험계약에서 뿐만 아니라 모든 계약에서 요구되는 기본 원칙이라고 할 수 있으며, 특히 보험계약에서 강조되는 이유는 보험계약이 추첨, 경품 등과 마찬가지로 우연적 사고를 대상으로 하는 계약이기 때문이다. 즉 사행계약이기 때문입니다. 보험금 지급은 우연적 사고 발생을 전제로 하며 또한 적은 금액, 즉 적은 보험료만으로 큰 금액의 보험금을 얻을 수 있기 때문에 보험은 쉽게 도박화될 수 있습니다. 이에 따라 보험계약에서는 보험의 도박화를 방지하기 위하여 당사자 쌍방에게 최대선의 원칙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영국 해상보험법에서도 해상보험계약은 최대선의를 기초로 하는 계약임을 규정하고 있습니다. 만약 최대선의 원칙을 위반할 경우 일방은 보험계약을 취소할 수 있는 권한을 가질 수 있습니다. 해상보험계약의 법적 성질로서 또 하나 부합계약을 들 수 있습니다. 부합계약이라 함은 계약 내용이 당사자 일방에 의해 정해지고 상대방은 이 내용을 포괄적으로 승인함으로써 효력이 발생하는 계약입니다. 상거래에서 일어나는 운송계약, 보험계약 등은 모두 보험, 어, 즉, 어, 부, 부합계약의 성질을 띠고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일방이 작성한 약관에 의해서 계약이 성립된다는 의미입니다. 보험자는 불특정 다수의 보험계약자를 상대로 보험계약을 체결하기 때문에 보험계약을 체결할 때마다 일일이 보험계약자와 계약 내용을 합의할 수는 없습니다. 또한 보험계약상의 법률적, 기술적 문제에 대하여 전문 지식이 없는 보험계약자와 협의하여 계약을 체결하는 것도 무의미하며, 그리고 개별적으로 계약을 체결하게 되면 보험계약자 간의 차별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보험자는 일방적으로 작성한 보통 보험약관을 제시하고 보험계약자는 이것을 포괄적으로 승인함으로써 보험계약이 체결됩니다. 그러나 보통 보험약관은 보험자가 일방적으로 작성한 것이지 보험자와 보험계약자가 상호 협정하거나 합의한 것은 아닙니다. 따라서 보험계약의 내용을 잘 모르는 보험계약자는 부당한 피해를 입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보험약관상에 애매한 조항이 있을 경우에는 작성자 불이익의 원칙이라 해서 작성자가 거기에 대한 책임을 져야 하는 것입니다. 다음으로 법적 성질로서 상행위성을 들 수 있습니다. 영리를 목적으로 하는 영리보험은 기본적으로 상행위의 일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나라의 대부분 보험회사가 주식회사인데 이와 같은 주식회사 형태를 갖춘 보험회사나 개인 보험업자들도 이윤을 추구하기 위하여 보험을 인수하고 보험계약을 체결하기 때문에 보험을 인수하는 행위 그 자체는 상행위가 됩니다. 그러나 보험은 사회적 공익사업이기 때문에 일반 상행위와는 달리 많은 제약을 받고 있습니다. 보험계약의 체결은 반드시 인가를 받은 보험자 혹은 보험업자만이 할 수 있도록 법으로 규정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보험의 계속계약성을 들 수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매매계약은 일회의 급여로서 계약관계가 종료하지만 보험계약은 보험기간 동안 계속해서 존재하는 계속계약의 성질을 가집니다. 보험계약에서 보험자는 보험사고가 발생할 경우 손해보상을 약속한다고 했는데, 이러한 손해보상의 약속은 보험사고가 일정한 기간 내에 발생하는 것이어야 하며 이 기간을 보험기간이라고 합니다. 보험자와 보험계약자의 관계는 보험기간 동안 쭉 지속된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일반적 매매거래는 일회의 급여로서 계약관계가 종료하지만 보험계약은 보험기간 동안 계속해서 존재하는 계속적 계약의 성질을 가집니다. 따라서 청약과 승낙에 의해 보험계약이 성립되었다 하더라도 그 이후 지속적으로 보험계약 당사자 간에는 상호 신뢰관계가 유지되어야 합니다. 보험기간은 보험의 종류에 따라서 다르며 통상적으로 생명보험은 보험기간이 길고 해상보험과 같은 손해보험은 짧은 편입니다. 해상보험 중에서도 선박보험은 일 년 단위를 보험기간으로 하지만 적하보험 혹은 화물보험은 보험자의 책임이 일 회 항해에 국한되기 때문에 보험기간이 매우 짧습니다. 예를 들어 우리나라와 중국, 우리나라와 일본 간의 항해 일수는 하루 이내이므로 적하보험의 보험기간도 하루 이내에 해당된다고 할 수 있습니다. 보험기간 동안은 보험계약이 지속되기 때문에 이 기간 내에 발생하는 보험사고에 대해서 보험자는 손해보상의 책임이 있습니다. 그리고 보험계약자도 설령 보험료를 모두 지급했다 하더라도 보험기간 동안은 보험계약법상의 의무를 부담해야 합니다. 이상으로 해상보험계약의 법적 성질 여덟 가지에 대해서 설명했습니다.